안녕하세요. A게임티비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좀 특별하게 그동안 모았던 어, 구만 다이아몬드를 다 쏟아부어 가지고 장비를 맞췄어요. 자, 여기 보시면은 각성 칠 심연의 갑옷을 맞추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각성 육 심연의 셔츠, 그리고 각성 미네르바의 보구를 이렇게 세 개를 맞췄습니다. 물론 고수 형님들이 보시기에는 아무것도 아닌데, 물론 저같이 무과금으로 이렇게 오랜 세월 한 사람한테는 음, 다들 각성 장비들이 꿈의 아이템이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 각성 아이템 세 개를 구만 다이아로 이렇게 맞춘 이유는 장비 효과 때문인데요. 이 각성 장비를 세 개를 착용하게 되면 마법방어 삼십, 최대 에이치피 이천이 오르고, 각성 장비 한 개 착용할 때 방어 삼십, 그리고 최대 에이치피가 천이 오릅니다. 그 덕분에 제가 지금 어, 사, 사십일만 공격력을 가지게 돼가지고요. 제가 이게 삼십육만, 삼십육만, 삼십팔만일 때도 던전에 보시면은 여기, 어, 지하 기도원에서 사냥할 수가 없었어요. 여기 보시면은 어, 몬스터 레벨 백오 레벨인데 여기서 사냥할 때 몬스터 미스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한 마리 잡는데 그냥 한 세월을 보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어, 충분히 사냥이 가능하게 됐어요. 물론 제가 도감 작업이 지금 현재 많이 부족한 상황인데, 도감에서도 요 아래쪽에 모든 스탯을 눌러서 밑에 보면은 명중이 있거든요. 명중 아이템들을 이렇게 조금 맞춰가지고 명중률을 더 높여야지 이제 미스가 덜 날 거예요. 그래도 지금도 가끔씩 미스가 나는데요. 뭐 일반 고급은 물론 다 했고요. 희귀 영웅도 지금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맞춰가고 있습니다. 명중이 그만큼 중요하거든요. 어, 제가 아이템을 살 때 길드원들 분의 조언을 좀 많이 구했어요. 아이템을 어떻게 사야 되는지, 저야 맨날 합성만 하고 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되게 미숙했는데요. 어, 만약에 각성 아이템을 사야 된다라고 생각하실 때 요걸 좀 많이 참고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 각성이, 각성할 때 강화가 된 게 물론 당연히 좋은 거고요. 재련에서 보시면은 하단에 명중이 붙어 있죠. 일 번하고 이 번이 명중이 붙은 게 좋습니다. 이 상점에 가서 보시면은 거래소에 가서 볼게요. 무기에서 어, 제가 하는 거는 헬버트니까요. 각성 미네르바의 보구에 보면은 팔짜리 여기 보면은 명중 십일, 근거리 데미지 이십사. 이게 혹하잖아요. 근거리 데미지, 우와, 데미지가 세지네. 스킬 데미지 증가가 십삼 퍼센트나 되네. 하지만 그거보다는 명중이 더 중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고레벨 장비를 볼까요? 십성 각 십 레벨 어, 각성 십 미네르바의 보구를 보면 다 명중으로 붙어 있습니다. 명중, 명중 스킬 데미지, 명중, 명중 치명타 피해. 그러니까 결국 이 장비들을 내놓는 고수분들, 고수분들이 다 쓰고 요걸 팔고 더 좋은 걸 맞추시거든요. 그분들이 맞추는 걸 잘 보셔야 돼요. 그분들이 왜 여기를 명중 명중으로 맞췄겠어요? 이 고레벨 사냥터는 미스가 많이 나기 때문에 항상 명중률이 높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 저같이 모르는 중수나 초보분들은 어, 더 높은 지역 사냥을 위해서는 명중에 좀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된다는 말씀 드리고자 이렇게 짧게 영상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오늘 아이템을 구만 다이아몬드를 써가지고 맞췄다는 것도 말씀드리는 거고요. 물론 굉장히 기쁜 마음으로 구만 다이아면 얼마야? 사천 다이아가 십만이니까 와, 사만 다이아만 해도 십만, 백만 원, 사만 다이아만 백만 원, 팔만 다이아면은 이백만 원. 어, 제가 이백만 원 넘게, 와, 이 아이템 이백만 원이 넘네요. 와, 이거 세 개 제가 이백만 원어치를 <laughs> 와, 정말 어마어마한 돈을 투자해가지고 오늘 맞췄더니만 지하 기도원을 사냥할 수 있게 됐습니다. 팔십칠 렙인데 지하 기도원 사냥하니까 되게 기분이 좋네요. 음, 그리고 이제 두 번째 파트로 넘어가서 거래소를 가서 보면은 제가 거래소에 물건을 몇 개 안 올렸는데 요즘 아, 거래소 가격이 너무너무 많이 떨어졌습니다. 제가 지금 여기 올려놓은 제가 쓰던 팔 미네르바의 보구라든지 목걸이, 이거 제가 살 때 이거 몇천 다이아 들었는지 몰라요. 어, 다들 아마 똑같으실 거예요. 제가 팔 미네르바의 보구 이게 오천 다이아인가 육천 다이아 주고 샀는데 그때도 쌀 때 샀거든요. 지금 천 다이아, 폭풍의 목걸이 뭐 오짜리 육짜리 이거 별거 아니다 싶으실지 몰라도 육용사의 벨트도 처음 나왔을 때 되게 비쌌어요. 그분들이 이제 고수분들이 쓰고 버린 걸 이제 판매하는 걸 제가 사긴 했지만, 와, 가격들이 정말 너무 뚝뚝 떨어져서 지금 할 수 있는 거는 저는 어, 합성을 할 때, 음, 이렇게 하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실패한 육짜리 강화를 칠짜리를 못 만든 거 이런 것들, 지금 요즘 칠 가격도 너무 많이 떨어졌어요. 이런 식으로 해서 합성을 해서 나온 아이템들 있죠. 저는 이제 요즘 이런 방법을 많이 씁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어, 돌려가지고 좀 괜찮은 게 나오면은 그때그때 좀 올려서 팔고 있고요. 어, 잘 안 떠요. 이것도 한참 돌리셔야 돼요. 어떨 때는 얼마나 돌렸는지 한 십 분, 이십 분 이상도 돌리기도 하고요. 요거 하면 칠십사 원이네요. 어, 이걸 요, 요게 되면은 칠십사 원이 걸리고, 가능하면은 파도의 가드가 걸리면 좋겠죠. 요렇게 해가지고, 어, 파도의 가드가 걸렸어. 오, 파도의 가드가 걸렸죠. 어, 도감에 들어가나? 도감에 들어가면은 넣고, 어, 피해 감소 오네요. 상점에서 얼마일까요? 구 파도의 가드 이백칠십구 다이아나 되네요. 이거 얼마 안 되는 돈이지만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어, 바다의 장비로 맞췄고요. 음, 그렇게 올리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아예 그냥 저렴한 걸로 그냥, 어, 많이 파는 거 있죠. 이렇게 칠, 칠 넣고 이렇게 세 개 넣고 돌려가지고, 어, 저랩분들은 아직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장, 음, 맞춰서 판매하는 게 더 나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위에 고레벨 장비들 있잖아요. 영웅등급 장비 아무리 합성을 해가 봐도 손해가 너무 크더라고요. 시간도 많이 걸리고. 신성의 장급 얼마일까요? 오십오 다이아네요. 어, 걸리면 좋겠다. 아, 오십오 다이아. 자, 지금 들어간 거 사냥으로 획득한 걸로 해서 오십오 다이아가 걸렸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아유, 오십오 다이아 이거 어디다 써 할지 모르지만 제가 이런 식으로 해서 그 구만 다이아를 모은 거예요. 어, 여러분들도 조금씩 조금씩 하면은 오십오 다이아니까 저는 판매할 때 오십사 다이아에 판매해야겠죠. 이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판매해서, 어, 다이아를 모으시면은 어, 어느샌가 천 다이아가 모이고 이천 다이아가 모이고 만 다이아가 모이고 이런 식으로 쌓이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식으로 해서 득템도 하고 좋은 아이템도 저처럼 장비를 맞춰서 사냥하지 못하는 지역도 한번 가봐서 사냥하고 그런 재미를 느끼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짧게 찍었는데요. 어, A게임TV 구독 좀 많이 부탁드리고, 어, 초보분들한테 중수, 중수도, 어, 초중수분들한테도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고랩 형님들이 보시기에는 좀, 아, 나도 옛날엔 저랬었지 하는 생각이 드는 영상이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